방과 후 설렘이 네이버 NOW에서도 동시 송출 중이다. 글로벌 걸그룹 오디션 프로그램 방과 후 설렘은 매주 일요일 밤 9시에 MBC와 네이버 NOW를 통해 약 110분간 동시 생중계된다. 방과 후 설렘 프리퀄 등교전 망설임에 이어 방과 후 설렘 또한 MBC와 네이버 NOW가 함께 송출하며 다양한 플랫폼으로 케이팝 팬들을 만나고 있다. 방과 후 설렘이 MBC와 네이버 NOW에서 동시에 방송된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국내외 팬들은 첫 방송부터 높은 기대감을 표하기도 했다. 뿐만 아니라 방과 후 설렘은 매주 차별화된 서바이벌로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다. 연습생들 개개인의 매력을 볼 수 있었던 입학시험을 시작으로 학년 간의 차별화된 모습을 느낄 수 있었던 학년 대항전, 눈과 귀가 모두 즐거운 콘셉트 평가까지 화려한 무대와 연습생들의 다채로운 변신으로 국내는 물론 전 세계 시청자들까지 사로잡고 있다. 앞서 방과 후 설렘은 1일 온라인 투표수 20만 표를 기록하거나 방송 4회 만에 온라인 누적 투표수 200만 돌파 등의 기록을 세우며 각종 SNS와 커뮤니티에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. 또한 방과 후 설렘은 첫 방송 전부터 지금까지 비드라마 TV 화제성 부문에서 상위권을 달리며 연습생과 프로그램을 향한 관심을 입증하기도 했으며 네이버 NOW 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. 더불어 방과 후 설렘은 지난 31일 2021 MBC 가요대제전에 출연, 연습생들과 아이키, 아이들 소연이 함께 방과 후 설렘의 첫 번째 단체 곡인 Same Same Different 무대를 꾸미며 연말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다.